안녕하세요. 오늘은 만성질환을 앓고 계신 천식, 당뇨 환자들을 위한 교육을 마련했는데요. 먼저 흡입기를 사용하시는 만성질환 어르신들, 천식 환자들을 위한 교육입니다. 여러분들 흡입기 사용 많이 하시죠? 갑자기 숨이 답답하시거나 기관지가 막 막힌다는 느낌이 들 때 이 흡입기를 사용하시는데요. 많은 어르신들이 그냥 가져다가 칙 뿌리시는 경우를 많이 봤는데요. 틀렸습니다. 올바른 흡입기 사용 방법은 내쉬는 숨을 한번 아이고 내 팔자야 하면서 한숨을 푹 쉬신 다음에 들이마셔야 기관지까지 잘 흡수될 수 있게 설계된 약입니다. 그래서 반드시 흡입하시기 전에 한번 내쉬는 숨을 들이쉬시고 칙 누르신 다음에 5초까지 깊게 숨을 들이마셔야 제대로 약물이 흡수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지금 어르신들을 보면 칙 분사하고 마시는데요. 그러면 제대로 약물이 흡수되지 않습니다. 또 한 가지 흡입기 사용하시는 분들의 가장 문제점이 뭐냐면 입 안에 곰팡이균이 많이 펴서 하얗게 변색되어 있는 걸 많이 보셨는데요. 이 흡입기에 입이 닿아서 침이 묻었을 때 다시 안 쓰려고 안 쓸 때는 뚜껑을 닫아 놓는 경우가 많은데요. 어떻게 될까요? 침이 그대로 이 뚜껑에 의해서 세균이 번식해서 다음에 사용할 때 그 세균을 그대로 흡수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. 반드시 세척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분사된 약물이 치아에 남아있을 경우에 치아가 다 변색되거나 삭아버립니다. 반드시 물로 가글을 해주셔야 되는 거 꼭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. 다음은 인슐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당뇨를 오래 앓다 보면 결국 인슐린을 맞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. 몸에서 인슐린이 분비되지 않기 때문에 제대로 인슐린을 몸에 넣어줬을 때는 놀라운 당뇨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이 몇 가지 잊어버리고 계신 게 있어서 설명을 해드리고자 합니다. 여기에 펜슬로 된 인슐린이 몇 단위를 맞을 건지 이렇게 하시는 건데요. 바늘이 잘 안 된다, 이게 약물이 잘 안 나온다, 인슐린이 고장났다, 불량품을 줬다라고 약국에 와서 항의하시는 경우를 많이 봤는데요. 두 가지 경우입니다. 바늘을 제대로 갈지 않으면 바늘에 피가 응고돼서 바늘을 막습니다. 그래서 투여가 되지 않습니다. 바늘을 반드시 한 번 맞을 때마다 반드시 갈아야 되는 게 첫 번째 원칙이고요. 두 번째 원칙은 손이 떨리거나 눈이 제대로 안 보이셔서 이 바늘을 빨대의 형태로 내리 꽂아야 인슐린이 나오게 되는 약인데요. 바늘을 제대로 꽂지 않으셔서 인슐린이 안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요. 인슐린의 문제가 아닙니다. 바늘이 제대로 꽂혀 있는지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너무 마무리가 그런가요? <laughs>